자, 문이 종전선언이라는 좀 뜬금없는 이야기로 미국을 미북 대화에 끌어들이려고 한 것은, 이것은 미국이 종전선언을 동의해주는 순간에 뭐 한국은 별의별 내용으로 다 꼬셨겠죠. 일단 이걸 가지고 북한을 대화로 끌어들이기 위한 미끼에 불과하다. 이 선언해놓고도 그건 나중에 안 지켜도 된다. 그리고 이것이 법적 구속력을 갖는 게 아니다. 말로만이라도 좀 하자. 이게 공산주의자들이 아주 그냥 특유의 쓰는 미끼들이죠. 그래서 한때 미국이 이것을 마치 의제에서 배제한 것은 아니다, 비핵화와 관련해서 논의할 것처럼 하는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자, 문 정권은 미국을 역대 어떤 한국의 좌파 정권보다 잘 꼬드겼다고 자신을 합니다. 김대중도 못 해내고 노무현도 못 해낸 이야기를 자기들이 해냈다고 하는 거죠. 김대중은 과거에 이 클린턴과 부시 정권 초기를 상대했어야 되고, 또 노무현 정권은 부시를 상대했어야 됐습니다. 그런데 그와는 다르게 이 문재인 정권은 트럼프를 상대하다가 지금 바이든을 상대하고 있어요. 트럼프 때 초반에 2017년은 고생했지만 2018년 접어들면서 성공적으로 트럼프를 평창올림픽에 이렇게 가지고 꼬드기기 시작해서 결국 2018년 6월에 6월 13일 지방선거 전날 6월 12일 날 미북 싱가포르 선언을 하게 해서 문도 거의 참가할 뻔했죠. 좌우간 이것이 다음날 지방선거를 이기게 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또 작년에 2020년 총선을 앞두고 그 전날 미국 연방재난청의 비행기가 와서 진단키트를 직접 실어가고, 그 보름 전쯤에 문과 트럼프가 주고받은 당시 최고 중요한 이 코로나 위기에 대한 대응에서 이 마치 문의 코로나 업적을 칭찬하듯 트럼프가 미국에 좀 도와달라. 그래서 문이 도와줄게. 대신 뭐 FDA 허가 좀 내달라. 한국의 각종 코로나 방역 부품에 대해서요. 트럼프가 당장 내일 해줄게. 이런 쇼를 주고받고 한국이 미국의 진단키트를 잠정 승인, 사전 승인 받았다라고 뻥을 치면서 결국 선거 전날 싣고 갔습니다. 이것이 K방역이 총선 승리의 중요한 원인으로 작용했다. 이렇게 비춰지면서 문 정권이 사상 유례없는 총선 대승을 했습니다. 그러면 미국에서 보수 정권인 트럼프 정권이 왜 한국의 좌파 정권이 문 정권을 도와줬냐? 그건 트럼프가 역대 보수 인물이든 부시라든지 이런 사람과 레이건이라든지 이런 사람과 아주 성격이 다른 그런 아웃사이더형 인물이었고 매우 이권지향적인 그런 가족관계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럼 문이 그런 부분을 파고들어 가지고 지금 성공을 시킨 걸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문은 바이든 주변을 파고들어서 여러 가지로 이 종전선언이나 내년 3월 9일 대선 전에 베이징 2월달 올림픽에서 북한을 끌어들이고 중국, 미국 그리고 문 스스로 해가지고 한 건을 단단히 하려고 지금 작정을 했죠. 그래서 지금 문 정권의 관심의 대부분이 거기에 쏠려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성김 등이 마치 종전선언 문제를 북한과의 대화의 의제로 넣어서 다룰 수 있을 것처럼 말하는 애매한 표현을 썼어요. 해석하기에 따라서요. 그래서 급격하게 한국이 또 미국을 꼬드기는데 성공한 거 아니냐. 근데 이걸 앞두고 미국 조야에서는 많은 우려가 터져 나왔습니다. 종전선언 문제에 대해서 분명히 선을 그어야지 이거는 애매하게 이야기할 문제가 아니다. 잘못하면 주한미군이 한국에서 떠나야 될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는 문제에 해당이 되고 유엔사가 해체될 수 있는 근거를 주게 된다. 한국 대선에서 좌파, 친북 친중 정권을 연장시키는 것을 도우는 역할을 할 수 있게 된다. 그래서 이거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두 사람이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강하게 이야기를 했어요. 정권은 나름대로 온갖 인맥, 특히 한국의 재벌 인맥 등을 동원해서 미국의 백악관의 NSC 일부, 그리고 또 미국의 이 자신들이 작업할 수 있는 쪽에 충분히 작업을 했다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저는 이거 이렇게 가면 큰일 난다고 보고 미국이 아예 싹을 잘라야 된다. 종전선언이든 뭐든 내년 3월 9일 이전에는 북한과 어떤 형태의 대화도 북이 완벽하게 비핵화를 한다고 나오기 전에는 일체 응하지 말아야 된다. 이런 생각을 제가 아는 미국 사람들에게도 전했습니다. 그런데 제이크 설리반 미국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 그러니까 바이든을 대신하는 외교 안보 문제에 관해서 미국에서 가장 바이든 다음으로 권위 있는 사람이 어제 이야기를 했어요. 언론 브리핑에서요. 뭐라고 이야기했냐. 미국의 종전선언에 대한 입장은 순서, 시기, 조건에서 한국과 다를 수 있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순서는 비핵화가 먼저다. 시기는 뒤탈이 없는 시점이 돼야 되고 조건은 제재는 그대로 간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종전선언을 협의할 수 있다라는 외교적 수사인 원론적인 발언을 미국이 했지만 한국에서는 이걸 확대 해석하면서 미국이 문 정권의 마수에 걸려든 것 아닌가라는 우려가 있었는데, 이런 부분을 명확히 하기 위해 미국이 순서, 시기, 조건이라는 세 가지 요소를 특정해서 한국과 이견이 있다고 분명히 말했습니다. 그래서 문 정권이 임기 말에 쳐놓은 교묘한 건물 종전선언 만능주의에 대해 미국이 그야말로 이제 더 이상 언급하지 말고 문을 닫자고 말을 한 것으로 해석이 된다 볼 수 있습니다. 자, 중앙일보 기자가 설리반 보좌관에게 종전선언을 얼마나 진지하게 생각하느냐고 묻자 그는 각각의 단계에 대한 정확한 순서, 시기, 조건 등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표현상 한미 간의 핵심적인 전략적 구상은 기본적으로 일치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마는 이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미국 내에서 유엔 사령부와 주한미군의 지위 변경 등이 종전선언에 하게 되면 우려된다라는 보도가 나오자 외교부 부대변인은 종전선언은 신뢰 구축을 위한 일종의 정치적 상징적 조치에 불과하고 현 정전체제의 법적 구조적 변화를 갖다가 모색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말했지만 설리반 보좌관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미 간에 이를 두고 의견이 다를 수 있는데 세 가지 요소는 모든 협상에서 핵심이다. 누가 무엇을 먼저 할 것인가? 순서, 언제 할 것인가? 무엇을 대가로 할 것인가? 시기와 조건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종전선언은 비핵화하고 있어서 선후관계에 해당된다. 즉 비핵화 조치 전에 종전선언을 하자는 주장은 미국이 부시 행정부 때부터 계속 거부해왔습니다. 그래서 비핵화 조치를 했거나 아니면 비핵화 조치를 하는 것이 틀림없다라는 상황이 왔을 때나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상응한 조치를 패키지로 묶어서 네가 이걸 하면 우리가 이거를 할게라고 한 부분이에요. 근데 거기에 누가 먼저 하느냐라는 시기의 문제도 있다라고 또 지적을 한 겁니다. 그 북한이 먼저 해라. 또 어떤 조치를 할 것이냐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너네들이 이것을 한다면서 우리가 이것을 해달라고 말해야 될 것 아니냐.
그래서 종전선언을 정확하게 뭐하고 바꿔먹을지부터 너네들이 먼저 말을 해라. 이렇게 된 겁니다. 트럼프하고 김정은이하고 만났던 2018년 미북 회담도 싱가포르요. 결국은 새로운 미북 관계 수립과 한반도 완전한 비핵화에서 북한은 미북 관계 회복부터 하자 했고 미국은 비핵화가 먼저다라고 하면서 결국 깨진 거죠. 그리고 종전선언 부분에 대해서 미국이 절대 서두르고 있지 않다. 그래서 이 종전선언을 가지고 지금 한국 정부가 베이징 올림픽 때 거기서 남북 미중 종전선언을 하려고 하는 부분에 대해 지금 한국이 미국을 설득하고 있는데 한 100일 정도 남았는데 이 문제와 관련해서 미국은 서둘 문제가 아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은 한국이 강력하게 원하니 회의만 해주는 거지 우리가 너한테 동의하지 않았다. 미국은 내년 3월 9일 한국의 선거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선거 이후 대한 대북 관계를 미국이 새로 설정해야 될 상황도 있는데 미국이 종전선언이 초래할 부작용을 거론하지 않고 이걸 갖다가 응할 수는 없다. 법적인 검토부터 먼저 해야 된다. 이렇게 나간 겁니다. 그래서 문이 선거 때문에 이렇게 한다라는 부분을 미국이 의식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종전선언을 평화 프로세스 중에 미국은 후반에 생각하고 한국은 입구에서 이야기를 하는 순서의 왜곡이 있다는 거고, 그리고 종전선언을 뭐하고 바꿔 먹을 건가 이 부분에 대해서도 현재 미국과 북한은 두 나라 다 모두 종전선언에 대해 내가 받는 게 아니라 내가 니한테 주는 선물이다. 우리는 그거 하기를 원하지 않는다. 이런 입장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에도 지금 강경파를 중심으로 조야에서는 종전선언을 북한에 대한 엄청난 양보 조치로 해석하고 있어요. 그래서 북한에도 뭘 줘야 대화가 되지 않겠나 하지만 설리번이 순서 그리고 시기 조건을 말함으로써 미국이 결국 명확하게 한국이 주장하는 종전선언을 평창올림픽을 앞두고 지금 할 타이밍이 아니다라고 말을 하고, 그래서 미국은 이 부분에 대해서 선을 그었다라는 전달을 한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겁니다.
자, 이 문제에서 한국은 창의적 해법을 끌어낸다라고 하지만은 여기에 무슨 창의력이 말장난이 나온다고 해결될 문제는 아니다. 미국은 이것이 근본적으로 현 시점에서 위협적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한국의 경제학자 26명이 2022년 한국 경제 화두를 전 세계 합종연횡의 시대인데 한국은 안미 경미, 안보도 미국, 경제도 미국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전처럼 안보는 미국, 경제는 중국으로 가선 안 된다고 말을 했습니다. 자, 최근에 대만을 둘러싸고 미중 대결이 지금 벌어지고 있고 북한도 여기에 가세하고 있는데, 자, 한국도 이 대만 문제에서 똑바로 처신을 해야 됩니다. 이건 이 문 정권으로서는 불가능할 것이다. 그래서 대만 문제가 언제 터질지 모르는 내관처럼 돼가고 있는데, 미국이 이 문제하고 관련해서도 한국에 대해 현 정권에 대해서는 적당히 선을 긋고 있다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믿지 못하는 자가 내놓은 미끼를 물지 않겠다. 이것이 지금 미국의 입장입니다. 적어도 내년 대선 전까지는. 그래서 미국발 문 정권의 공작은 실패로 끝난 걸로 보입니다.
동지여 들리는가?